안녕하세요. 빡겸 실장입니다. 오늘은 파주의 산내마을 8단지 44평형 나왔습니다. 이 지금 인테리어 목적은 이제 집을 이제 내놓으신 지 오래되셨는데 안 팔리셔가지고 좀 집이 좀 피폐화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매도를 위한 그 기본적인 가성비 인테리어를 한정된 자원 내에서 하는 게 목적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서 어떤 게 가장 비용을 적게 들이면서 이거를 기본적인 사람이 좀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끔 할까, 그런 차원으로 구성된 인테리어입니다. 기본적으로 수리할 곳이 뭐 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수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병행이 돼야 되고요. 기본적인 뭐 도기 교체, 그리고 마루, 뭐 조명 뭐 이런 건 기본이고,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필름 뭐 이런 부분들을 사용하고, 문짝 5개 정도를 어쩔 수 없이 너무 이제 고장이 나 있어 가지고 교체를 했습니다. 천장, 화장실 천장도 실크 도배 새로 해야 되고, 좀 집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은 이런 집에 살려고 하질 않지요. 매도도 안 되고 월세 이런 것도 안 나갑니다. 이제 소리를 해서 들어온 모습인데요. 가성비 있도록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. 이제 바닥 그 강마루는 DM매종 제품을 식스팩 제품을 구성을 했고요. 식스팩 중에서 오코6 제품을 구성했습니다. 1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이렇게 광폭 마루를 할 수 있다는 점, 이런 점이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기본적인 도기 같은 거 이런 거 다 교체를 했고, 뭐 다른 거 뭐 타일 같은 거 이거 손대면은 비용이 많이 나오니까요. 그리고 이제 여기 드러내다 보니까, 싱크대 들여다 보니까 이제 온수분배기가 너무 낡아가지고 누수가 염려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교체를 했습니다. 이제 싱크대를 드러냈을 때 교체하는 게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했고, 여기는 집을 좀 그래도 인테리어를 이제 조명 쪽 루이스 폴첸 카피 제품하고 그 인테리어 설계, 조명 설계를 좀 해서 좀 그런 부분에 이제 디자인적인 포인트를 넣어드렸습니다. 그런 부분만 좀 데코레이션 해줘도 바닥이라든가 도배 새로 하시고 뭐 이런 것만 해줘도 아무래도 이제 들어와 오시는 분들이 아, 그래도 좀 살고 싶다 하는 이제 감성이 생기죠.
장판은 이제 LG 지하 자연에 ZJ335 요기를 해서 식스팩, DM정 식스팩하고 이렇게 마치 그 같은 마루가 깔려 있는 듯한 느낌을 줘가지고 해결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경기도권의 아파트들이 이제 베란다라든가 이런 실평수가 엄청 커요. 그래서 이 집이 44평형이지만 50평이 넘습니다. 서울 기준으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앞 베란다만 9평이 나왔습니다. 예, 베란다가 들떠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 재시공을 했는데요. 이런 부분들이 나오긴 했지만 기본적인 수리 비용은 어쩔 수 없이 사용을 하는 거고, 거기다가 이제 약간의 어떤 디자인 감각, 그리고 뭐 기본적인 뭐 도기들 이런 거를 새 제품으로 교체하면 뭐 충분히 뭐 살고 싶다. 그리고 이제 이 집을 사고 싶다. 예, 들어가는 비용 대비 얻어지는 효과가 그 문짝 색상하고 기존에 저희가 살 수 있는 문틀은 다 살리고 그렇게 구성을 했고요. 싱크대는 현지 업체를, 파주 업체를 좀 문의를 해서 가장 저렴했던 업체한테 350만 원 주고 디귿자 주방을 했습니다. 업체끼리 좀 도와달라 해가지고 한 거고요. 예.